여기 더블미라고 해서 작년에 저희랑 같이 했던 곳인데 담당자 밥 사줘야 돼. <laughs> 그래서 담당자 밥하고 차 사주는 비용으로 해서 한 거였거든요. 그래서 자등님도 쉬워요. 쉬우면서도 되게 사용도가 높아요.
음.
그래서 네, 그 다음 이제 되는, 이제 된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느낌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? 얘랑 봤을 때 얘의 스타일하고 다르죠? 내가 원하는 이런 스타일이잖아.
예, 예, 예.
그쵸? 그러면 음, 다 이렇게 캡처를 했어요. 그쵸? 눌러볼게요. 어떻게 바뀌나? <laughs> 어때요? 얘랑 얘랑 스타일이 약간 많이 비슷해. 약간 음, 얘가 괜찮은 것 같다면 얘를 잡고 이렇게 보이나요? 밑으로 이렇게 create for free 다른 사이트로 해보면 됐거든. 연필 모양 보면은 이렇게 쭈르륵 나와요. 얘를 갖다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써볼게. 이게 픽룸에 예를 들어서 얘 말고 요걸 갖고 한다면 복사 나오고 이렇게 글이 나온 거예요.
네, 네.
그래서 보면서 아, 내가 좀 아트 음,
는 지금 예, 롯데 전실 같은 경우는
이 고양이로 바꿔달라.